와, 드디어 다 맞췄네. 자, 오늘은 판타지 라이프 i 종결템 세팅 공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장비의 구성은 진 시간의 장비, 팔라딘 셋, 채집왕의 셋, 제작왕 셋, 비법, 안대 이렇게가 현재 종결 아이템입니다. 일단 먼저 메인 스토리는 다 민 상태에서 시작되고 지금 바로 구할 수 있는 건 안대와 채집왕 셋, 비법 정도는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안대 위치는 불끈불끈 섬 시련의 동굴 지하 4층에 있는 꾸벅 드래곤 뒤쪽에 상자 2개가 있습니다. 카메라 위치 때문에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지금 캐릭터 기준 오른쪽에 있는 상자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채집왕 셋인데 콜로세움 노가다 하면 바로 얻을 수 있고 만약에 본인 전투력이 높다면 제작왕까지 노려볼 수 있습니다. 다음 비법은 한 라이프를 영혼까지 도달하면 얻을 수 있으므로 시간 날 때 실현 퀘스트를 보면서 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진시간 장비를 얻기 위해선 먼저 일반 시간의 장비를 제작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먼저 시간의 장비 레시피를 얻어야 하는데 레시피 위치는 무지크지 대륙 곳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치까지 다 소개해드리려면 하루 종일 걸리니까 간단한 위치 사진을 보여드리고 자세한 위치는 댓글에 사이트 링크 첨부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레시피를 얻었다면 필수로 제작해줘야 하는 장비는 무기랑 채집 도구입니다. 제작을 하기 위해선 몇 가지 전설 재료가 필요한데 멀티가 아닌 솔플로 전설 재료를 빠르게 얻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설 재료를 얻기 위해선 전설 챌린지를 해야 하는데 솔플로 전설 챌린지를 하기 위해선 무지크지 대륙에 있는 장소를 랭크 3 이상으로 올려주면 됩니다. 모든 지역 랭크를 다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시간 장비 주 재료인 전설 등혼, 원목, 다이아는 각각 구불구불 고개 산악, 날개 꽃잎 숲, 캐럿 사막 서부이므로 이 지역을 먼저 3랭크 이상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재료를 효율적으로 파밍하는 방법은 랭크를 바꿔주면서 맵을 확인해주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몇 번 노가다를 해주면 맵에 파란색 느낌표가 보일 텐데 이게 전설 챌린지입니다. 클리어 해주시면 전설 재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주의할 점은 미니맵을 보지 마시고 꼭 맵을 켜서 확인해주세요. 만약에 좀 버겁다면 최대한 낮은 랭크로 바꿔주면서 전설 챌린지가 뜨길 바라면 됩니다. 한번 3랭크 이상 뚫은 지역은 1, 2랭크로 바꿔줘도 전설 챌린지는 나오니깐요. 이 방법이 지루하지만 아주 효율적이기 때문에 노가다 해줍니다. 추가적인 재료 공략 사이트는 본문 내용에 첨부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재료를 어느 정도 모았다면 바로 무기 채집 도구는 시간 장비로 맞춰주세요.
이제 꽤 괜찮은 무기가 있으니 전에 콜로세움에서 제작왕 세트를 못 얻으셨다면 얻으러 가주시면 됩니다. 자, 하고 이제 시간의 장비가 있으니 진 시간의 장비 레시피를 얻을 수 있는데 무지크지 대륙 곳곳에 위치한 treasure 펜서에게 말만 걸면 바로 레시피를 줍니다. 주로 무인 판매소 근처에 위치해 있는 제단 같은 곳에서 이벤트를 한번 클리어하면 나옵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제작해서 보유하고 있는 시간의 장비 레시피를 줍니다. 그냥 시간의 장비 레시피만 있다고 해서 진 시간의 장비 레시피는 주지 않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진 시간의 장비 레시피를 얻었다면 아까와 같이 전설 재료 노가다 해주면 진 시간의 장비를 맞출 수 있습니다. 지금은 굳이 전부 다 맞추실 필요 없고 일단 무기만 진 시간으로 맞춰주세요. 다음은 수수께끼 석판 노가다를 통해 팔라딘 세트와 여러가지 아이템을 얻을 겁니다. 여기서 수수께끼 석판이란 던전 또는 필드에 등장하는 다크몬스터를 처치하면 확률적으로 얻게 되는 아이템인데 이걸 에드워드에게 가져다 주면 랜덤으로 레시피를 주게 됩니다. 하지만 중복도 가능해서 미리 알고 있는 레시피를 주기도 하니까 꽤 노가다를 해야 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좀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아이템 드롭률을 올려주는 아이템을 제작할 겁니다. 방법은 거점 길드에 있는 마르의 상점 평판을 5로 올려주시면 트립 아플리케를 살 수 있는데 이걸 제작 시 추가 소재로 넣어주시면 아이템 드롭률 옵션이 붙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주의할 점은 스킬보드에 추가 소재 지식을 찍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확률이 높아지는 거지 확정적으로 나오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자신 그리고 동료에게 장비해줄 아이템에다가 트립 아플리케를 사용해서 아이템 드롭률 옵션을 띄워주면 되는데 추천하는 방법은 고렙 아이템은 재제작 시 재제작에 돌이 많이 들어가기에 저렙 아이템에다가 하는 걸 추천합니다. 근데 저렙 방어구를 끼면 몬스터를 공격이 너무 아프니 본인 캐릭터에다가는 방어구 4성, 3성짜리로 제작해주시고 저렙 액세서리를 만들어서 옵션을 붙이는 걸 추천합니다. 재제작의 돌을 구하는 방법은 전 영상 참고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드롭률을 총합 300% 전후로 맞춰주시면 석판이 100% 드랍하게 되는데 솔직히 그 정도까지는 안 맞춰주셔도 되고 적당히 붙여서 만들어주세요. 그렇게 드롭률 아이템 세팅이 끝냈다면 석판 노가다를 통해 팔라딘 셋과 여러가지 아이템 레시피를 얻어주면 됩니다. 그렇게 레시피를 다 얻고 나서 제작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본인의 제작 능력이 많이 낮다면 석판 노가다로 얻은 제작용 도구 아이템을 먼저 만들어주세요. 추천 도구는 파워풀 해머, 천일야화의 바늘, 천일야화의 톱이 있습니다. 이게 시간 장비보다는 좋고 진시간 장비보다는 안 좋은 도구들입니다. 그리고 제작에 도움이 되는 빙의체를 같이 넣어서 만들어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빙의체 레벨과 장비에 따라 제작 능력이 올라가니 레벨이 낮다면 올려주시고 아이템이 안 좋다면 좋은 아이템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졸업 장비 세팅은 끝이 납니다. 그 후엔 추가적으로 모든 도구 아이템을 진 시간의 장비로 만들어 주시면서 장비들을 재제작을 통해 맞춤 옵션을 띄워주고 랜덤 던전 트리 1000년 전에서 아이템 숙성을 통해 좀 더 강화해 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판타지 라이프 i 종결셋 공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